냠냠. 맛있어요? 줍줍, 줍줍, 줍줍. 어, 잘 먹는다. 줍줍, 줍줍. 슝, 슝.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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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잘 먹는다. 슉슉. 파프리카, 브로콜리, 고추, 오이.
브로콜리, 고추, 오이. 잘 봤어요.
예, 잘했어요.
너무너무 잘 봤어.
탕탕탕탕탕.
잘 봤어, 잘 봤어. 채소, 아보카도 우리 먼저 만나봤고요. 저희가 매 주제에 맞춰서 코스튬을 한 번씩 해보는데 오늘 좋아. 아이 좋아.
아,
아이 좋아. 출발, 출발. 우리 이도도 출발해보자. 어, 이도도 출발해보자.
아, 은호짱. 은호야. 아보카도다, 아보카도.
여기 옆에 앉아가지고 한번 찍어볼게요.
어리둥절해.
어디 갔나?
은호 기타 쳐? <laughs> 귀여워.
이렇게 굴리고 굴리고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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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도 보고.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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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기타 쳐. 이백 일 기념 산책.
아, 황토길 조성 중이구나.
어.
그 맨발로 많이 다니시겠네.
이 어폐를.
응, 이거 황토길 조성.
어.
그 맨발 황토길. 헐.
오, 잘 피해가네. 아, 귀여워.
아, 일로 나오는구나.
아, 좋네, 코스. 은우야.
어, 이렇게 해서 갈 수 있겠다.
어, 졸로 한번 가볼래?